어떻게 보면 기독교 우익의 역사를 알려면은 안두희라는 사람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안두희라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제 백범 김구를 암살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음.
역사에 어떻게 보면은 정말 최악의 인물 중에 하나인데 이 사람이 누구냐면요.
음.
서북청년회 종로지부 총무부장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배후에는 결국은 서북청년회가 있었다는 건데요. 이 서북청년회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정말 충격을 받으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전 처음 들어본데 서북청년회라는 걸.
그러니까 서북청년회라는 이제 단체가 있었는데 이제 이 단체는 이제 반공을 내세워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서북청년회를 창설한 핵심 인물이 사실 한경직 목사님이에요.
어, 교회 청년부예요?
우리가 잘 아는.
청년부와 뗄래야 뗄 수 없죠.
그렇죠. 왜냐면은 서북청년회의 모든 뭐 대다수의 인물들이 사실 한경직 목사의 영락교회 청년부에서 나와요.
음.
오, 뭐야. <laughs>
<laughs> 그리고 이 영락교회 청년부, 그러니까 지금도 영락교회 유명하잖아요.
<laughs>
영락교회 청년부를 누가 부리냐? 이승만 대통령이 부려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승만 대통령이 이 영락교회 청년부를 통해서 서북 청년회를 통해서 일어난 사건이 또 제주 4.3 사건이에요.
음.
민간인 학살 주도를 하는데 서북 청년회가 이걸 하게 돼요.
음.
아, 이게 그 사건이요. 이게 이승만을 치면 언제나 떠오르는 학살에 대한 내용인데 이게 그거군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도 뭐 기독당이나 이런 데서 항상 우리 이승만 대통령, 초대 대통령을 굉장히 이제 어떻게 보면 우상화하잖아요.
아. 음.
그 어떻게 보면 왜냐면은 기독교 우익의 시작이죠.
음.
그쵸.
이승만 대통령과 서북 청년회.
예.
근데 어떻게 이게 이승만 대통령이랑 한경직 목사님이랑 어떻게 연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하려면 좀 해방 전후에 우리나라의 좀 상황을 좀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음.
해방 전후에, 그러니까 원래 이제 대한민국 해방 직전에 대한민국 기독교 통계가 나와 있는 게 30만이라 그래.
인구가, 기독교 인구가
기독교 인구가 그게 이제 대한민국 전체 인구의 1.5%밖에 안 되는 굉장히 소수예요.
그게 이제 일제시대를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지, 이제 해방 직전에, 그러니까 이제 해방 직전에 약 30만의 기독교가 있었는데 그 30만의 비율을 보면 남한에 10만, 북한에 20만이 있어요.
네, 해방 직전. 네네. 네. 오.
북한이 더 많구나.
어떻게 또 그렇게 되냐. 예.
그리고 북한에 어디에 많냐? 대부분 서북 지역에 많아요.
평양? 서북이 어디예요?
그러니까 이제 서울을 기점으로 하면 서쪽에 북쪽이면 쉽게 얘기하면 평안도 지역인 거지.
예, 예. 평안도지요.
평안도.
평안도, 뭐 의주, 신의주, 평양, 뭐 이게 다 평안도인 거죠.
네네네.
이쪽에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많아. 뭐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평안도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진취적이고, 소위 얘기해서 중국하고 국경이 맞닿아 있다 보니까 외국 문물에 대해서도 굉장히 열려 있는 그런 어떠한 민족적인 어떤 성향을 가진대, 그 사람들이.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중국을 통해서 먼저 이제 서양 선교사들이 들어가고, 서양 선교사들이 이제 그 전에 이제 고려문이라고 있었는데, 그 고려문이 뭐냐면 우리나라로 들어오는 마지막 관문이에요. 첫 관문인 거지, 중국에서 봤을 때는. 거기가 이제 평안도하고 이제 의주 쪽에 있었는데, 그 의주 쪽에서 이제 서양 선교사들이 골로 이제 얘들이 이제 나올 거 아니야. 압록강 건너가지고 사람들이 조선 사람들이 나오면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사람들이 들어가가지고 또 전도하고 뭐 이렇게 해서 이제 평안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믿어요.
음음.
네.
어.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들을 이 서울적인 관점에서 서북이라고 부르는 거지.
네.
어.
평안도 사람인 거야. 그러니까 뭐 우리도 알다시피 뭐 평양 대부흥, 그때 엄청난 부흥을 일으킨 사람들이 평안도 출신이고, 그 평안도 출신에서 남한에서 목회하고 있는 유명한 인물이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영락교회 한경직 목사님 지금 돌아가셨지만 거기에 더해서 소망교회 곽선희 목사님, 그분들도
어. 그쵸. 어. 어우. 그
저 몰라요.
서북 출신이에요.
벤틀리 타시는.
그러니까 그분은 누구냐면 이명박 대통령 때 그 장로 세워준 게 소망교회야.
<laughs> 이명박 장로, 예. 예. 곽선희 목사.
아.
그래서 뭐 소망교회 출신들이 전부 다 이명박 정부의 이제
예, 예, 예.
네.
정권의 인사를 가졌으니까.
예.
그래서 하여튼 이 서북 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20만이 있었는데 해방이 되면서 북한은 이제 소련이 내려오죠. 그래서 소련이 이걸 장악을 해가지고 이제 통치를 하고 남한은 이제 미군정이 들어와가지고 통치를 한다고.
네.
소련이 들어오면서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토지를 몰수를 해요.
어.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토지를 나눠줘서 농사를 짓게 하게끔. 왜냐하면 공산주의니까.
음. 네네네.
근데 이제 그러면은 토지를 그 당시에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다 토지를 빼앗길 거 아니야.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누가 뺏기냐? 가난한 사람들은 토지가 없으니까 뭐 상관이 없지. 누가 대부분 뺏기냐면 지주들이 뺏겨.
어.
근데 그 지주들이 다 누구였냐면 대부분 기독교인들이었어요. 기독교인들 잘 살았어.
어.
아.
어.
그러니까 자기들이 이제 뺏기고 하니까 이게 싫다. 아, 나 우리 이렇게 못 살겠다. 그 20만의 기독교 인구 가운데 절반인 10만이 남한으로 내려와요.
와.
와, 대박.
대박이다.
남한으로 내려와.
완전 출애굽이네.
그래서 남한으로 내려와서 서울에도 많이 살고 심지어 이제 어디로 가냐면 이 경부선을 타고 내려가.
그러니까.
그래서 경북 쪽에 많이 정착을 해.
어. 아.
그래서 사실은 그 평양냉면의 원조가 어딨냐? 경북 영주에 있어.
아, 그쪽에.
아, 평양이 아니에요?
평양이 아니 평양에 있지. 근데 그 우리 남한에서는 그 평양냉면의 진미를 어디서 맛볼 수 있냐면 영주 안동에서 맛볼 수 있는 거야.
어.
아.
왜냐면 그쪽에 와가지고 많이 정착해 살았거든.
아. 아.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지금 기반을 다 잃고 내려왔으니까 서울에 이제 온 사람들을 먼저 얘기를 해보자고. 서울에 온 사람들은 그러면 어떻게? 아무것도 없어. 아는 사람도 없고.
뭐 그쵸.
그러니까 마치 이제 LA로 우리가 이민을 오면 어디로 가요?
네.
교회로 가잖아.
교회로 가죠.
<laughs>
아.
어.
교회로 가는 거야. 그 교회 가면 이제 밥도 주고, 소위 얘기해서 직장도 찾아주고, 여기 어떻게 할 수 있는 기반도 마련해 주니까.
사람도 만나고, 어.
네.
근데 그 메인적인 역할을 했던 데가 어디냐면 베다니 전도교회예요. 베다니 전도교회가 누구냐면 그 같이 내려올 때 먼저 내려왔던 분이 거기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신의주 출신의 조선신학교 옛날에 교회사를 가리켰던 교수도 하셨던 한경직 목사님이 담임을 하고 있었어.
어.
그 베다니 전도교회가
아.
아.
나중에 영락교회로 바뀌어.
아, 그렇구나.
예. 이분이 이제 거기서 하면서 이제 밥도 먹여주는 거야. 그리고 직장도 찾아줘.
어.
그리고 학교도 보내줘.
오.
그건 너무 좋은 거지.
좋네.
한마디로 이 이민사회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여기 한인교회듯이 그 서북 청년들, 서북 지역의 출신의 사람들이 정착할 수 있도록 돕는 베이스 캠프 역할을 영락교회가 한 거야.
예예. 아, 그래서 서북 청년회구나.
그렇죠. 서북 청년.
우리나라의 서북 쪽에서 온 사람들이라서.
그렇죠. 그렇죠.
아, 그 뜻이구나.
근데 또 재밌는 게 뭐냐면 한경직 목사가 이 선교사를 통해 가지고 공부를 하고 또 공부를 미국 가서 유학까지 한 분이에요.
네네.
어.
영어를 잘하셔. 근데 이제 미군정에서 딱 봤을 때 이 영어를 잘하니까 통역도 잘할 거 아니야.
오.
네네.
그리고 이렇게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들 잘 도와주고 하니까 적산을 이제 그 영락교회에 많이 줘요. 적산이 뭐냐면 적의 재산이야.
적산이 뭐야?
그럼 적의 재산이 뭘까?
아.
북한?
일본이 남겨두고 간 재산들.
오.
그 건물들을 영락교회에게 굉장히 많이 줘요.
아.
그래서 그렇게 영락교회가 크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거를 다 그냥 공짜로 받은 거야.
<laughs> 어, 오.
거의 대부분을. 그래서 그 사람들이 이제 재워주고 먹여주는 한마디 센터가 된 거지.
아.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서 서북 청년회를 조직하게 되는데 거기에 젊은 사람들이겠죠. 조직했을 때 1946년도에 첫 번째로 조직했을 때의 인원이 6,000명이에요.
<gasps>
청년회예요?
<laughs> 청년회가 6,000명이야.
아니, 나는 한 100명이나 50명 되는 줄 알았어.
<laughs> 아, 10만 명이 내려왔으니까 거기에서 청년들 6,000명이면 그 정도는 되지.
와.
엄청 충성하겠네 그러면.
교회 대부흥을 이룬 거야. 어떻게 보면 완전 대부흥이 일어난 거지.
와.
와.
그래서 이제 미군정의 도움을 받고, 근데 이제 미군정이 우리나라를 이렇게 이제 다스릴 때 세 가지 캐치프레이즈를 내세웠어요. 그게 뭐냐면 친미, 그 다음에 기독교 국가, 그 다음에 반공.
음.
지금 딱 우리 기독교 <laughs> 극우 세력들인데요, 이거?
<laughs> 그래서 이거를 누가 제일 잘할 수 있느냐?
<laughs>
백범 김구는 아니야.
어.
미군정 입장에서는.
어.
하지가 이제 중령이었잖아요. 하지가 이제 여기 미군정 대표였는데 백범 김구는 아니고 누가 우리의 말을 잘 듣고 요 세 가지를 잘할 수 있을까? 딱 봤더니 이승만 장로님이 잘할 것 같아. 그래서 이승만이 또 유학파고 영어도 잘하고 하니까 대통령으로 세운 거야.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승만과 미군정과 한경직 목사님이 연결고리가 생기게 된 거야. 근데 또 재밌는 게 뭐냐면 한국 사회를 이끌어가는 지금 가장 큰 대학 출신들이 누구냐? 어딜 것 같아?
서울대?
서울대죠.
서울대 있겠죠.
서울대죠.
또 연세대?
네. 연세대? 고려대?
고려대?
그런 대학이 있었어요?
<laughs> 잘 생각해봐.
<laughs> 아니, 옛날에요?
우리나라를 그렇게 옛날에 누가 우리나라를 이끌어갔어?
군인들이 그렇겠죠.
서울대하고. 그쵸? 그러면 군인들 어디 출신이야?
육사.
육사지.
아,
어.
이걸 생각을 해야 돼.
육군사관학교.
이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되냐면 미군정이 들어와가지고 하지가 여기 국립대학을 세워야겠다. 그래서 대학을 하나 선정을 해요. 서울에 있었던 대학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경성제국대학.
이름도 듣기 싫은데?
<laughs> 이게
<laughs>
뭔가 일본
일본 대학이었어.
어.
필이야.
근데 이거를 어차피 재산이 있고 학교가 있으니까 이거를 테이크해서 국립대를 세워야겠다.
어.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서울대가 되게 돼요.
아, 그냥 그게.
와. 아, 그래서 서울대에 친일이
아.
그렇죠.
많구나.
그래서 이걸 이제 역사적으로 국대안 사건이라 그래. 국립대학 사건이라 그래.
와.
아.
근데 이제 국대안 사건이 일어나는데 민족주의자들은 말이 안 되는 거지.
아, 이게 친일 학교고 거기 교수들이 누구냐, 이병도라고 하는 역사학자고 친일 프레임 세웠는, 우리나라 지금 역사 교육 받은 건 다 이 사람이 세워놓은 커리큘럼으로 우리가 교육을 받고 있는 거야.
그쵸. 그쵸. 와.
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친일의 완전 반역 노예였던 사람이 있는 그 교수들을 있는 대학을 어떻게 국립대학으로 삼았느냐? 아무도 안 가지.
어.
아무도 안 갈 거 아니야. 민족주의자들, 김구이 있는 그런 거 주장하는 사람들 아무도 안 갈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그렇겠죠.
그때 한경직 목사님이 등장을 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거 미군정이 저렇게 원하고 이승만도 저렇게 원하면 내가 해야겠다. 그래서 서북청년회 애들에게 추천서를 써줘서 대거로 서울대 입학을 시켜.
네. 오.
와.
서울대 입학을 시켜.
아,
그 인간들, 그 사람들 중심이 돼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서울대, 그러니까 지금 80대 넘은 분들 중에 서울대 출신들은 대부분 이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 서북. 와, 진짜 비호다, 서울대.
서울대가 그렇게 생긴 거예요. 거기에 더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육군사관학교, 이게 조선 무슨 경선 무슨 경찰학교였을 거야 옛날에.
아.
그래서 이거에 이제 2기가 박정희예요. 근데 여기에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이제 결국은 아, 우리가 여기에서 군인들을 키워내는 학교로 세워야겠다.
와.
미군정이 원하니까 또 똑같이 한경직 목사님이 서북청년회에 추천서 써줘서 대거 노조.
추천서를 써줘서
음.
그게 육사 5기와 8기야. 근데 5.16 쿠데타가 일어났을 때 박정희와 함께 손잡고 5.16 쿠데타에 함께 힘을 모았던 장성들은 대부분 육사 5기와 8기 출신.
아.
서북 청년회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구나.
그렇죠. 완전 그냥 우리나라 역사는 서북 청년인
다 서북 청년회네
그러니까
거야.
그냥.
네트워크가 어마어마한 거네요.
어마어마한 거죠.
정치부터 군사까지.
어마어마한 거죠. 옛날에 어떤 말이 있었냐면 6기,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뭐라 해야 되나, 그 육공화국 때 어떤 유행어가 있었냐면 대한민국 사회에서 성공을 하고 싶다면 TK, North West United Airline을 타라. 이 말이 있었어.
뭐야 그게?
그러니까 TK는 뭐야?
예, 대구 경북.
대구 경북 박정희죠.
예, 예.
노스 웨스트는
서북.
노스웨스트는 서부.
그 United Airline을 타야 성공한다 <laughs> 이거야.
그쪽 라인을 서야지.
그렇지.
TK에 나오고 서북 청년단에 들어가야지.
<clears throat> 그렇죠. 이게 하나가 된 거야.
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결국 우리나라의 지금 소위 얘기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대한민국 이제 정부가 형성되고 이승만 정부가 형성되고 나서 우리나라의 주류 사회를 다 장악하게 돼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정치는 육사가 장악했죠.
예.
그 다음에 법조, 경제, 교육, 서울대가 장악하게.
서울대.
그래서 우리나라에 다 장악하게 된 거예요.
완전 주류는 다.
이거 자체가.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우리나라의 어떻게 보면 베이스 기반이 된 거지. 근데 <clears throat> 더 재밌는 거는